열한 살 외동딸 댕댕이가 먹는 K자연식입니다. 양배추, 고구마, 당근, 호박, 크랜베리, 블루베리. 그리고 탄수화물로는 오곡죽인데요. 이 오곡죽의 메인은 귀리하고 찹쌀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잡곡 세 가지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지방으로는 아보카도 오일을 넣어줄 거예요. 좀 이따가. 그리고 요거를 다 조사서 믹스를 한 다음에 소금으로 간을 해줄 거고요. 그리고 유산균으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열한 살 댕댕이 늙어가는 반려견을 위해서 건강전도사 아빠가 이렇게 유동식으로 K자연식으로 밥을 먹이고 있습니다.